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십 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공삼공 직장인 꼭 지켜야 할 저축 원칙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 조사에 의하면 일, 이 년차 직장인의 구십이 퍼센트가 위드코로나 시대가 되면은 취업 준비를 다시 할 것이다 라는, 음, 조사가 있었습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못한 게 너무 많다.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어, 위드코로나 시대가 되면은 다시 취업 준비도 하고 해외 연수도 가고, 어, 뭐 이런 내용들이죠. 그리고, 어, 순위에 보니까 입사를 희망하는 회사가 사실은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냥, 음, 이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을 다니지만 뭔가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좀 극복이 된다면은 다시 도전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요즘 뭐 굉장히 취업난이 심각한데 그나마 이렇게 취업을 하신 분들조차도, 어, 뭔가 다시 취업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걸 보면, 어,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시기에, 에, 또다시 이제 집값은, 음, 수도권과 서울을 중심으로 올랐던 집값이 이제는 뭐 외곽까지, 특히 인천, 에, 상승률이 뭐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 올해 들어와서 그런 이야기가 있고, 마치 뭐 계란 오르는 것처럼 이렇게 날마다 오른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특히나 주식시장이 이제 조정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좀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이 연속되다 보니까 이제 다시금 뭔가 투자보다는 좀 저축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뭔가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 국민영수증, 음, 촬영을 이제 육 회까지 하고 왔는데 영수증의 내용을 이제 보면서 느낀 것은 역시나, 예, 기본적으로 재테크의 일 단계인 저축을 하는 습관들이 너무 안 돼 있다 보니까 예, 목돈을 모으지 못하고 그냥 뭐 이렇게, 예, 단발적인 투자에 의존하려고 하는 경향이 너무 강하다라는 거죠. 자, 직장인들이 기본적으로 돈을 많이 못 모으는 이유는 주식 투자 수익률이 떨어져서도 아니고 또 기타 다른 뭐, 어, 투자를 잘 몰라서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직장인이라고 하면은 본인의 소득을 알차게 모으는 저축이 재테크의 일 단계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에, 과거 뭐 지금처럼 집값이 이렇게 올라가고 또 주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하기 전서부터 보더라도, 어, 직장인들이 저축을 많이 못합니다. 자, 직장인들이 저축을 많이 못하는 이유에 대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사 위가 목표가 없다라는, 이건 정말 맞는 말이거든요. 목표가 없으니까 아, 뭐 투자는 고사하고 일단 목돈을 모으는데 실패하죠. 음, 돈을 다 쓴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위는 낮은 금리. 자, 이거는 뭐 핑계거리가 안 됩니다. 어차피 저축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 수익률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가지고 있으면 쓰니까, 아, 뭔가, 아, 돈을 잘 묶어서 이 흩어져 있는 현금 흐름을 한 곳에 모으는 목돈을 만드는 것이 저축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돈의 금액이 뭐 수익률이 올라가거나 하는 것은 굉장히 미미하다는 거죠. 어차피 뭐 금리가 높았던 시절에도 어, 어차피 나중에 타는 만기 금액에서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사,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축은 금리를 얘기하면 안 된다. 두 번째가 적은 월급. 이건 뭐 물론 뭐 듣기에 따라서는 음, 일편 뭐 이해가 되는 것 같지만 절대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죠. 어, 목도, 어, 월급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저축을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자, 일 위는 바로 소비 통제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 수익률보다 금리가 이렇게 낮아도 직장인이 저축을 해야 되는 이유, 적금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따박따박 돈을 모아야 되는 이유, 소비 통제가 어렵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갖고 있으면 어떤 누구도 돈을 쓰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죠. 자, 그래서 일, 이, 삼 위의 이 내용을 보면은요, 이게 바로 저축 못하는 핑계다라는 거예요. 듣기에 따라서는 음, 자, 그러, 고개가 끄덕여지고 아, 정말 그럴만하다라고 여러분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저축을 지금 못하는 이유가 맞아. 아, 내가 지금 소비 통제가 어렵고 월급도 적고 낮은 금리에 누가 적금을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축을 이 못하는 핑계거리가 저축을 정말 열심히 해서 같은 월급인데도 돈을 잘 모은 분들한테는 이것이 핑계가 아니라 저축의 강력한 동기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저축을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소비 통제가 어려우니까 저축을 한다, 적금을 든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돈을 쓸 것 같으니까 빨리 적금을 한다는 겁니다. 너무 월급이 적으니까 목돈 만질 일이 없죠. 직장인이 목돈이라도 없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아, 금리가 낮기 때문에 뭐 금리는 어차피 저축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라고 했죠. 과거 금리가 높았던 시기나 지금이나 만기 금액에서 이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비중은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단계는 바로 우리가 이 저축을 해야 되는데 에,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가지고 있으면 쓴다. 돈이 남는 돈을 우리가 흔히 잉여라고 합니다. 잉여. 설사 잉여가 어, 있다 하더라도 이 잉여가 저축이 되는 게 아니라 남겼다 그래서 목돈이 되는 게 아니라 어, 이번 달은 지출이 아닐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출을 하게 된다라는.
자, 월 현금 흐름을 보면 내가 월급을 타서 사십일 퍼센트를 저축하고 사십팔 퍼센트를 소비합니다. 자, 그런데 에, 잉여가 십일 퍼센트 정도가 있어요. 잉여라는 것은, 어, 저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당장 쓰는 것도 아니죠. 이번 달에 쓰는 건 아니지만, 자, 이 십일 퍼센트의 초록색은 파란색이 될까요? 빨간색이 될까요? 자, 잉여는 이 정도 수준의 잉여는 대부분 추가 지출이 될 가능성이 백 퍼센트다. 자, 그러면 결국은 남아도는 돈은 뭔가 저축을 하지 않고 남아도는 돈은 저축이 되는 게 아니라 소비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잉여는 지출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저축을 어떤 원칙을 갖고 해야 할까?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 여러 가지가 변하게 됩니다. 이제 내년이 오게 되면 뭐, 어, 우리나라는 대선이 있죠. 어, 그리고, 어, 현재 금리가 본격적으로 아직 올라가고 있진 않지만 미국이 이천이십삼 년 정도의 금리 인상을 예고했고 올해 말부터는 테이퍼링을 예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시장, 특히 주식 시장에서는 아, 뭔가 조정기가 이제 좀 시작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그리고 오늘 이제, 에, 어제 발표한 에, 미국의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 지수를 보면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하면서 테이퍼링에 더 한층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기에 우리가 아, 물론 투자도 해야 되겠지만 적극적인 투자 시장의 투자 중에서도 투자를 쉬는 것도 투자라고 말씀드렸죠. 어, 알차게 저축을 하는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원칙은 말이죠. 목적에 맞춰서 저축을 하는 겁니다. 자, 대부분의 저축 내용을 보면 저축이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 잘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냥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저축을 하는데 왜 저축을 하느냐라고 물어보면 어, 다 쓰기가 좀 그래서, 어, 뭐 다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뭐 이런 식으로 저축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저축을 하느냐. 그래서 과거에는 말이죠. 어, 일, 이 년 있다 쓸 돈, 그 다음에 삼, 사 년 있다 쓸 돈, 오, 육, 오에서 십 년, 십 년 이상 쓸 돈을 나눠서 이렇게 저축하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에, 아파트 집값이 너무 빠르게 올라가면서 사실 이 내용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잘 맞지 않는 내용이 됐습니다. 아, 지금은 에, 그것보다는 단기 저축에 집중을 해서 청약이 가능한 수준으로 빨리 목돈을 끌어올리는 것이, 내 집 마련을 조금이라도 앞당기는 것이 에, 가장 중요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에, 이공삼공 직장인들한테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이 단기 저축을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저축의 여력 중에서 단기 저축, 목돈 마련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장기저축 같은 거를 할 필요는 있겠죠. 그러나 아, 가장 중요한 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반드시 단기 저축을 하라라는 말씀이고요. 목적에 맞춰서 저축을 한다는 건 무조건 분산을 해서 나눈다는 뜻이 아니라 뚜렷한 목적을 갖고 저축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저축을 할 때도 어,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저축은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죠. 본인의 월급에 적어도 삼 개월 이상 치-, 에, 분을 타는 저축이어야 그것이 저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월급이 삼백만 원이다 그러면 최소한 천만 원 정도는 타는 저축을 해야 된다. 자, 월 팔십삼만 칠천 원 정도의 일 년 적금을 하면 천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천십만 원 만기 타는 날 십만 원은 고기 사 먹고, 어, 일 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나한테 상을 주는 거죠. 그리고 천만 원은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어떤 목적이 뚜렷한 저축을 특히 단기 저축 위주로 하는 것이 지금 굉장히 필요하다. 아, 투자라는 건 항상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지난 일 년 육 개월간 좋았던 주가가 계속 앞으로 좋으리라는 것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쉬는 것도 투자다. 당분간 현금을 보유하는 것도 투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두 번째는 에, 목돈을 주식에 투자하는 경우가 아니라 꾸준히 적립식으로 저축을 한다라고 하면 이 원칙을 꼭 지켜야 됩니다. 금리형은 단기, 투자형은 장기. 자, 적립식에 한한 이야기입니다. 아, 목돈을 운용하는, 주식에 운용한다면 그거는 뭐 단기라 하더라도 어떤 이슈가 있다, 장이 좋다, 내가 확신이 있다면 주식시장에 투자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매달 저축하는, 음, 방식이라면 금리형은, 음, 단기로, 투자형은 장기로 해야 됩니다. 자, 그게 무슨 이야기냐? 일 년, 이 년 있다 쓸 돈을 굳이 월 적립식으로 저축을 하는데 에, 펀드 같은 거나, 아, 주식에다가 투자하는 것은 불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내년에 이제 이사 가야 되는데, 내년에 결혼해야 되는데, 내년에 전세로 옮겨야 되는데, 에, 뭐 펀드를 한다, 주식을 한다. 이거는 뭐 그렇게 특히 지금과 같은 주식의 조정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것보다는 금리형이 맞다. 결국 이자보다는 원금을 뭉친다는 생각으로 저축을 하라라는 거죠. 반대로 적립식으로, 어, 저축을 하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 저축한다. 막 십 년, 이십 년 이상을 저축한다. 뭐 예를 들면 개인연금 같은 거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적립식으로 저축을 하는데 개인연금은 이십 년, 삼십 년 있다 쓸 돈인데 그거를 금리형으로 한다? 아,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을 수 없을 뿐더러 이것은 상당히 어리석은 방법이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투자형으로 해야 되겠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연금은 금리형으로 가입을 하고 일 년 있다 찾아 쓰겠다는 돈을 굳이 그냥 적립식 펀드에 집어넣는 예, 이런 것들은 좀 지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단기 저축 구십 퍼센트 이상, 장기는 오 퍼센트 내지 많으면 십 퍼센트 정도. 대부분은 단기 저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조, 주가의 조정기와 맞물려서, 어, 이자나 수익률보다는 원금을 뭉친다는 생각으로 금리형 적금을 하는 것이 지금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말이죠. 저축률은 소득이 낮을수록 높게 설정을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월급이 삼백이던 시절은 내가 결혼을 안 한 미혼일 가능성이 높고, 어, 고정비가 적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급 삼백을 탈 때는 뭐 큰맘 먹으면 한 이백만 원 가까이 저축을 할 수 있지만 월급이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올라가면 결혼하고 주택자금, 뭐 교육자금 이런 것들 때문에 생활비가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소득이 늘어나더라도 저축을, 저축률을 높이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초년생 때 저축률을 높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축률은 소득이 낮은 시기일수록 높아야 된다. 자, 이 말씀을 항상 제가 드릴 때마다 욕을 먹고 있는데 부모님과 아, 동거를 하고 있다면 육십 퍼센트부터 시작하라. 월급의 육십 퍼센트를 저축하라는 거죠. 부모님과 떨어져서 독립주거 생활을 한다면 오십 퍼센트부터 시작하라. 자, 저축률이 이렇게 초반에 높여놓지 않으면 그 이후에 월급이 올라가면 더 저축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절대 저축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현실에 맞는 얘기냐? 지금 내가 월세 내고 생활비 쓰면서 어떻게 오십 퍼센트를 저축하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에, 월세를 내고 전세자금 대출 이자 내고 내가 독립주거 생활하는 많은 분들, 처음에 사회초년생 때 딱 나왔을 때 받았던 첫 월급을 기준으로 내가 절반 정도 저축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그렇게 하지 않아서 그런 거죠. 자, 그래서 가이드를 드리자면 이 부분을 명심하고 지켜야 되고, 내가 월급이 낮을 때일수록 저축률은 더 높아야 한다. 월급이 높아질수록 저축률은 서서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주식에 들어가 있는 돈을 서서히 단계적으로 낮추면서 다시 저축으로 목돈을 모으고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시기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